오늘 그 윤석열 후보와 같이 오찬을 하면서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그리고 어, 정권 교체를 위해서 뜻을 같이 하겠다, 아, 이렇게 에, 생각을 모았습니다. 아, 이번에 우리 국민의힘에 후보로 나오신 분들이 전부 실력과 경륜이 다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다만 우리 국민이 요구하는 것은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의 폭정을 막고 부정부패를 심판하고 그리고 새로운 그 대한민국을, 희망 있는 대한민국을 열어달라, 이러한 것입니다. 저는 이제 그러한 국민적 요구를 가장 잘 충족할 수 있는 그런 그 뚝심과 소질을, 자질을 갖춘 후보가 윤석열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원님 이렇게 손 잡고 이렇게 앞에 한 번만 이렇게 손 한 번 잡고요. 앞에도 한번 봐주십시오. 두 분이서 이렇게 양 이쪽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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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